가지 없도록 만들고 이혼할 수 없도록 만든 게 하나님이셨더라고. 내 도망가려면 도망갈 일이 없게 만들어. 도망갈 수 없는 사건이 생겨. 이혼해 버리려 그러면 절대 이혼 못할 수 있는 사건이 생겨. 자살해 버리려 그러면 자살 못하도록 하나님 날 딱 잡으셨어. 그래서 그냥 왔어요. 그러니까 내 공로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. 근데 나보고 하는 말이, 아이고 이렇게 복음을 많이 전하니 천당 가면 얼마나 상급이 많겠나. 그래서 아니요. 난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아니요. 야. 상급은 절대 없어요. 나는 그냥 구원만 받으면 돼. 아직까지 남아있잖아요. 며칠인지 몇 날인지. 그 남은 시간을 어떻게 잘 보내느냐가 중요한 거지. 일평생 살아서 마무리 잘못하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. 두렵고 떨림으로 이미 받은 구원이 성취되기까지 조심스럽게 가는 것뿐이고, 그런 마음으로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얼마나 제 마음에 복음의 열정, 성령 받는 날부터 뒤집어졌는데 눈빛이 달라지고 언어가 달라지고 믿음이 달라졌어요. 내가 예수님 보고 주여 소리 한마디를 안 하고 예수님 예수님 했어요. 하나님 보고 아버지 소리 안 했어요. 하나님 하나님 이랬지. 성령 받는 날 뒤집어지는데 어우 아버지, 아유 아버지요, 아이고 내 주, 내 주, 나의 주 예수님. 그는 성령 받는 날 입이 달라지고 말이 달라진 거예요. 눈에 독이 빠졌어. 입에 악이 빠지고 날 보는 사람들 다 놀래. 동네가 놀래고 교회가 놀래는 거야. 어떻게 설치고 시끄러운지. 시끄러워. 오늘은 갑절의 영감이잖아요. 우리 보통 알고 있는 말로는 성령을 갑절 받았다 이 말인데, 여기 나오신 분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성령 받으신 줄로 믿는데, 이번 기회에 하나님이 여러분을 재충전시키려고 이 자리에 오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. 재충전하려면 피워야 돼. 회개해야 되고 내가 아무것도 아닌 걸 알아야 돼. 말라면 주여 부족한 죄인 죄인. 뭔 죄인이야. 의인이지 밤낮. 누구 잘못하면 때려치려고 이 주먹이 살인 주먹이 갖고 있잖아. 살인 입이 갖고 있잖아. 근데 우리는 하나님 은혜 가운데 깨지는 게 쉬운 일은 아니지. 꺾어지는 게 부서지는 게 쉬운 일은 아니야. 근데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가 살려면은, 영원히 안 죽고 살려면은, 그 무서운 지옥에 안 가려면 일평생 부목사하고 일평생 목사하고 일평생 장로 권사 집사해도 지옥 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기가 막혀요 여러분. 나는 그 지옥 안 가려고. 내가 천국만 봤다면 어쩜 달랐을지도 모르겠는데 지옥을 봤기 때문에 그 무서운 불구덩이를 봐서 얼마나 난 놀라는지 완전히 죽었었어요. 아주 시체가 됐어요. 금식 몇십 일 끝나고 나니까는 날 죽으려 가고 산꼭대기 올라온 사람들이 아무리 불러도 내가 대답이 없어. 1인용 텐트를 바위돌에 치고서는 거기서 금식을 했는데.